안녕하세요. 열매언니입니다. 우리는 일생 동안 혼자 살아가기보단 보통 때가 되면 누군가랑 짝을 지어서 인생의 반려자로서 서로 함께 살아가고 싶어 하죠. 그래, 그럼 아니 뭐 다 알겠는데 그래서 인생의 반려자는 그럼 괜찮은 사람이어야 될 거 아니야? 그거 어떻게 찾는 건데? 라고 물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디 있는 건데 그거? 이런 궁금증 저도 항상 있었거든요. 모두한테 동일하게 적용될 수는 없겠지만 이 몇 가지 요소들 정도는 그 상대방이 갖추고 있는지 그 정도는 우리 확인해 볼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먼저 첫 번째로 여러 번 강조해도 모자라지 않은 게 있어요. 바로 책임감입니다. 남녀 모두 책임감 있는 사람이 일을 해도 잘하고 사생활도 잘 관리하게 되어 있어요. 아무리 뭐 나중에 애정이 줄어든다고 해도 이 책임감이 남아있으면 최소한 노력이라는 거를 하거든요. 그래서 관계 유지를 위한 어떤 노력을 하게 만드는 힘의 원천이 이 책임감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예를 들어서 뭐 우리가 지금 자금적으로 여유롭지가 못한데 뭐 결혼을 하더니 갑자기 자기는 일을 관두겠대. 물론 뭐 한쪽에 아이가 생기거나 남자분은 바쁜 사업을 하고 있어서 한쪽이 가정을 지원해주는 게 훨씬 유리한 상황인 경우를 제외하면 뭐 갑자기 결혼을 한다고 해서 일을 관두는 건 책임감이 없는 행동이죠. 또 둘이 모두 일을 해도 수익이 적으면 둘 중 누구라도 노력을 해서 이 수익을 늘리려고 궁리를 해야 되는데 만약 남자가 어, 난 모르겠고 힘들어, 나는 나가서 그냥 친구 만날래, 술 마실래 하면 이것도 진짜 싫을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저는 이 둘의 관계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요소는 바로 책임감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 책임감이 있는 사람은 모든 면에서 다 기본은 하게 되어 있어요. 그리고 두 번째, 맑고 깨끗한 정신입니다. 웬만하면 긍정적인 사람을 만나세요. 매사에 부정적이고 안 좋은 면부터 보고 끊임없이 걱정을 하면 멀쩡하던 상황도 더 악화가 됩니다. 옆에 있다가 같이 불안해져요. 우리는 보통 이 두 사람이 만나면 결혼을 하면서 혼자일 때보다 더 안정감이 있다고들 말해요. 뭐 본인이 결혼을 하셨는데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, 당당하게 이렇게 말할 수 있으시다면 거의 오십 퍼센트는 성공적인 결혼을 했다고 말할 수 있지 않을까요? 평생 같이 살 건데 기왕이면 정신건강 좋은 사람을 만났으면 해요. 세 번째, 이 세 번째는 열등감이 없는 사람입니다. 당연히 뭐 요만큼도 열등감 없는 사람은 없겠죠? 그치만 이 열등감이 너무 크면 자기도 모르는 새에 자기 자신을 망쳐요. 상대방이 나보다 뭐 집안도 좋고 능력도 좋아. 그렇다고 내가 굽히고 들어갈 건 없어요. 그치만 그 사람이 그만큼 해온 것을 내가 인정을 해주고 고맙다고 할 줄 알아야 돼요.
그 외에도 뭐 살다 보면 뭐 아무리 잘난 사람이라도 다 한두 개씩은 열등감이 있기 마련인데 중요한 건 그걸 증폭을 시켜서 자기의 방패로 쓰고 있지 않느냐는 거예요. 이런 사람 만나시면 뭐든 다 배려해 주셔야 되고 위로해 주셔야 합니다. 열등감이 없는 사람은 서로 의견이 반대인 상황에서도 상대방의 의견을 들어주는 여유를 가져요. 왜냐하면 나를 보호하는 어떤 그런 마음의 방패를 가지고 상대를 대하지 않기 때문이에요. 네 번째는 부모님으로부터 정신적으로 독립한 사람입니다. 저는 이거를 정말 중요하게 생각해요. 결혼을 하면 나의 가족은 이 부부 두 사람이에요. 그리고 새로 태어날 아이겠죠? 기존에 나와 부모님, 형제, 자매라는 그 울타리에서 나는 이제 나왔어. 난 이제 나왔으니까 나만의 가정을 꾸리는 거잖아요. 이걸 받아들여야 돼요. 그게 결혼이라는 사실을 머리만이 아닌 진짜 가슴으로 받아들이는 사람이 정신적으로 독립한 사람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래서 무슨 일이 있어도 최우선순위는 이제부터 내 배우자예요. 물론 제가 막 매정하게 아 이제 부모님은 남이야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. 그 안에 내 진짜 가정은 따로 있는 겁니다. 내 배우자를 내 기존 가정에 데리고 가는 게 아니에요. 거기에 내 배우자를 합치는 게 아니에요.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부모님과 따로 산 지 벌써 한 십 년이 됐는데 이게 사실 뭐 따로 살았다고 해서 독립했다는 걸 말하는 건 아닙니다. 그래서 육체가 독립한 거 말고 진짜 정신적으로 독립을 했느냐를 말하는 거예요. 오히려 뭐 혼자 산 지 오래됐는데 그래서 더 부모님과 애틋할 수도 있고요. 부모님과 오랫동안 같이 살았지만 정신적으로는 독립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. 몇 가지 핵심을 한번 이야기해봤는데 이 외에도 뭐 자기 관리를 잘하는 사람, 그러니까 몸 관리를 알아서 잘하는 사람이라든지 경제관념이 있는 사람 등 중요한 건 정말 많아요. 그 중에서도 이제 핵심만 이야기를 한번 해봤는데 첫째로 말씀드렸던 게 바로 책임감이었죠. 첫째로 말씀드린 게 책임감. 그리고 두 번째가 정신적으로 맑고 깨끗한 사람. 그리고 세 번째, 열등감이 없는 사람. 네 번째는 부모님으로부터 정신적으로 독립한 사람이에요. 그래도 최소한 이 네 가지 정도는 갖추고 있어야 괜찮은 사람이지 않을까? 라는 생각으로 한번 이야기를 해봤어요. 오늘 저희 이야기가 공감이 좀 되실까요? 누군가와 미래를 준비하는 일에 앞서서 여러분의 앞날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. 제 이야기가 조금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안녕!